해외 활동을 했던 아이엠. 솔직히 해외 투어 때 호텔 룸메이트로 피하고 싶었던 멤버가 있다 없다?
Yes.
있다.
Yes.
Yes, yes, yes.
바로 갑니다.
Definitely.
누구죠 혹시?
어 주헌,
몇 명이에요?
많은데 손가락 많이 접힐 것 같아.
형원, 셔누.
주헌, 형원, 셔누 형.
네.
어.
코를 골아서 제가 잠귀가 굉장히 밝아요.
아.
어.
그래서 화장실 불 켜지는 것만 들어도 저는 깨거든요.
아,
예.
굉장히 센시티브 하시네요.
그러게요.
음.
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그 화장실 불 켜는 소리가 사실 엄청 작잖아요.
예, 예.
그 정도의 소리도 안 내나요?
아니 그러니까 코를 잘 안 골아서 정말 네.
아, 코라도 안 골면 참 다행이다.
음, 참 다행이다.
아.
그만큼 예민하긴 한데 이제 코를 안 골면
네.
어.
thank you다.
아, 다음날 스케줄 가기 참 편해요.
그렇죠.
깨워주거든요.
그래서 창균이가 진짜 피곤하겠지.
막 피곤해요. 진짜 피곤해요.
실제, 실제로 많이 깨워주나요?
진짜 피곤해.
주헌 형이랑 같이 이제 룸메이트를 할 때 호텔에서
네네네.
왜 이렇게 일어나지도 않을 거면서 이렇게 알람을 많이 맞춰놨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제가 수시로 다 끕니다.
아.
맞아요. 오 분별로 십 분별로 해가지고 한 사십 분 전부터 켜놓는 멤버들이 있어요.
맞아.
네.
꼭.
아이고.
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핸드폰이 귀에다 그냥 때려 박았는데 못 듣더라고요.
맞아요.
근데 제가 들어요.
네, 반대로 또 가장 잘 맞는 룸메이트가 있다면?
그 나머지 셋을 제외하고는 이제 다른 셋은 thank you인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어.
음.
네, 저 포함 셋.
음.
음.
평소에 매니저 형이랑 같이 쓰지 않습니까?
아 근데 그건 본인이 좋잖아요.
예. 내가요?
예.
돈이 조합이에요. 코 골아요. 아 맞다.
아 그렇구나.
잠자리 되게 예민해.
아 그럼 갈게요.
그럼 갈게요 그럼.
잠깐 어? 멤버 중에 코 고는 사람 없어요?
있어요. 어, 사, 절반 이상이 코 골아요. 우리 주헌이 주헌이 저 사람 주헌.
아,
제가 코가 크다면 이분은 진짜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.
이주헌 코 잘 곤다. 인정합니다.
네.
어.
사과하세요 그러면 먼저.
아 예?
사과하세요.
아 근데 코 고는 걸 제가 사과를 해야 돼요?
사과. 대국민 사과해야 돼요.
민혁이 형은 굉장히 자세가 다양합니다.
그렇죠.
예. 그 한 자세로만 자지 않아요.
근데
이렇게 잤다가 이렇게 잤다가 이렇게 잤다가 뭐 이렇게 하는데 그때는 이렇게 돌아 있었어요.
어. 그때
아 여기서 이제
근데 눈을 그렇게 떠 있어요?
진짜 이렇게 떠 있어요. 거짓말이야. 그리고 이쪽 다리
그리고 다리를 어떻게 한다고요?
아, 야 이거까지는 안 해. 아 진짜 기현이 형은 자고 일어나면 얼굴 그냥 이렇게
이게 기현이 어떻게 일어나냐면 이렇게 자잖아. 어, 이렇게 일어나잖아.
그치, 그치, 그렇지.
근데 숨을 그냥
기현이는 몸이 안 일어나. 그냥 턱만 올라와. 불러봐.
기현아.
보통 그러면 룸메이트는 누구랑 많이 하세요?
어 요새는 저희 각방 써요.
오.
호텔 쓰면 각방을 씁니다.
이게 여러분 이게 몬스타엑스,
몬스타엑스.
<laughs>
Yeah.
몬스타엑스입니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
몬스타엑스.
저희 진짜 아 시간이 한가해지니까 <laughs>
저희 진짜 뭐야? <laughs> 저희 진짜 아니에요.
네, 아니에요.
<laughs>
안녕.